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신년에는 소망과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의 해이기도 한데요.
맞습니다. 2024년에는 이루고 싶은 일 모두 이루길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2024년은 갑진년 푸른 용의 해라고 하잖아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용처럼 높이 날아오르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충청남도의회의 다양한 의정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충청남도의회 영상소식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충청남도의회 조길연 의장은 갑진년 새해를 맞아 충남도민의 기대감을 높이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존경하는 220만 충남 도민 여러분, 희망찬 갑진년 새해를 맞아 인사드립니다. 충청남도의회 의장 조길연입니다. 그동안 충청남도의회는 도민 여러분께 부여받은 책무를 충실히 이행하며 도민 중심 행동하는 의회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었습니다. 2024년에도 도민의 일상에 실질적인 변화를 불러오는 의회, 도민의 삶 속에서 성과를 만들어내는 의회가 되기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지난 12월 6일 부산 해운대에서 제9차 임시회를 개최하고 빈집 정비 활성화를 위한 지방세 제도 개선 및 국비 지원 촉구 건의안 등 총 12건의 안건 협의 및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제9차 임시회는 시도의회 의장 16명이 참석했으며 2일차에는 해운대구 수영만 요트 경기장을 시찰했습니다.
제348회 충청남도의회 정례회가 11월 6일부터 12월 15일까지 총 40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번 회기 동안 이뤄진 행정사무감사를 통한 도정과 교육행정의 성과 검증 결과 890건의 시정, 처리 제안사항을 채택했습니다.
또한 민선 8기 조직 개편 조례안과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2024년도 예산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충남도 예산안 10조 8,108억 원과 교육청 5조 7,311억 원 등 모두 16조 5,419억 원 규모를 심사해 각각 120억 원과 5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제348회 정례회 4차 본회의에서 충청남도 학생인권 조례 폐지 조례안을 의결했는데요. 이로써 충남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학생인권 조례를 폐지하게 됐습니다.
학생인권 조례는 아동 청소년에게 자기결정권이 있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다면서 나이, 임신, 출산 등을 차별금지 사유로 열거하면서 미성년자인 학생에게도 성인권, 성적 자기결정권 등 마치 기본권 행사 능력이 있는 것처럼 부추기고 있다고 이를 지적했습니다.
한편 학생인권 조례 폐지안 결정은 충남도의회가 2020년 7월 조례를 제정한 지 3년 5개월 만입니다.
제348회 정례회 4차 본회의에서 동물방역 최일선에서 분투하는 가축방역관 처우 개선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구제역 조류 인플루엔자 등 가축 전염병이 매년 유행하는 가운데 럼피스킨병까지 발생해 가축 전염병에 대한 검역과 방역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인데요. 하지만 필요한 가축 방역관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에 가축방역관에 대한 전향적인 수당 인상과 열악한 근무 환경 개선, 승진 적체 해소 등 수의직 지원을 망설이게 만드는 요인들을 직접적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방수도 도민보호를 위한 방호시설 구축 촉구 건의안도 채택했는데요. 이는 계룡시 엄사면 일대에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실질적으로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현대적 방호시설 구축을 촉구하기 위해 제안됐습니다.
국방수도 계룡시는 육해공군 3군 본부인 계룡대가 자리 잡고 있어 전쟁 발생 시 용산과 더불어 공격 순위가 높은 곳에 해당함에도 계룡대 인근 주거 및 편의시설이 밀집돼 있는 엄사면의 방호체계는 전무한 수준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이에 방호시설 구축을 법제화해 평시에는 주차장 등 주민을 위한 복합공간으로 활용하고 유사시에는 방호시설로 활용할 수 있는 현대적 방호시설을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최일선에서 헌신한 지방의료원의 경영 정상화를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이라는 국가적 혼란 속에서 코로나 전담병원으로 지정된 지방의료원의 지난 3년여간의 진료 공백은 지방의료원의 진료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말했는데요.
공익성과 수익성이라는 모순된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는 지방의료원은 민간병원에 비해 경영이 쉽지 않으므로 중앙정부의 일관되고 장기적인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의회의 권한 강화와 독립성 확보를 위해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의 필수적인 전제 조건인 자치조직권과 자율성 및 책임성 확대에 필요한 예산 편성권이 지방의회에 부여돼 있지 않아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자율성이 보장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국회와 지방의회 등 입법기관 간 소통과 협력을 통해 지속가능한 국가균형 발전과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국회 및 지방의회 협력회의 구성 및 운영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충청남도 의회가 양봉업 공익기능 증진과 양봉농가의 안정적인 소득 보장을 위한 양봉 직불제도 마련 촉구에 나섰는데요.
양봉업은 꿀 생산과 동시에 화분매개 기능으로 자연환경과 생태계 보전, 식량 생산 등 공익적 부가가치가 크지만 현재 양봉업이 이상기후로 인한 벌꿀 생산량 급감 등 큰 위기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밀원수 확충을 통한 꿀벌 생태계 환경 조성으로 양봉업의 보존에 힘써야 할 때라고 강조하며 양봉업의 공익기능 증진과 안정적 농가소득 보장을 위해 양봉 직불제를 조속하게 추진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7명의 의원이 긴급 현안 질문과 5분 발언을 통해 충남도의 현안을 지적하고 합리적인 대안 마련을 제시했습니다.
제348회 정례회는 2023년도 충남도 및 충남도 교육청 예산안 등 86개 안건을 처리하며 12월 15일 폐회했습니다.
제348회 정례회 제4차 본회의에서 최광희 의원은 긴급 현안 질문을 통해 홍성축협 가축분뇨 처리시설 관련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대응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설치 운영 기준을 보면 가축분뇨 배출시설이 밀집돼 있는 곳에 처리시설을 설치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결성면보다 은하면과 광천읍의 돼지 사육두수가 각각 1.8배, 1.4배 많아 가축분뇨 배출시설이 더 밀집되어 있는 현실을 지적했는데요.
그래서 결성면에 처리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공공처리시설의 설치 운영 기준을 벗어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현 사업비를 무허가 축사 현대화 사업에 투입해 근본적인 원인은 제거하고 기존 시설을 고도화해 처리 능력을 향상시키거나 지금 예정지보다 기존의 분뇨 처리 시설 중에 사업 대상지를 선정할 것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충청남도의 핵심 현안과 교육행정에 관한 현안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다양한 개선책을 제시한 5분 발언도 이어졌는데요.
이완식 의원은 당진시 도로환경 개선 방안 마련을 촉구했는데요. 당진 시민의 보행 안전을 위해 교통시설물의 미비점을 보완하고 극심한 교통체증이 유발되는 지역의 도로환경 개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송악읍 지방도 619호선의 경우 교통량이 32번 국도로 집중돼 극심한 교통체증이 심각하다면서 이를 분산하기 위한 외곽도로 신설이 절실한 만큼 타당성 조사를 통해 도로 개설이 진행될 수 있게 당진시와 협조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기지시 초등학교 주변 교통량 역시 증가해 학생들의 안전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덧붙이며 학생과 주민 교통 편의를 위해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신축 부지에서 기지시 정류장까지의 구간을 기존 2차선에서 4차선으로 확장 포장 공사를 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충남도와 당진시가 긴밀한 협력으로 도로 신설 및 확장 포장을 실시해 극심한 교통체증을 해소하고 인구가 역외 유출되는 것을 방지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고광철 의원은 지역 균형 발전 지방시대에 걸맞은 올바른 충청권 메가시티 조성 추진을 주장했는데요. 대한민국은 서울과 수도권의 인구 집중으로 지역 불균형과 지역 소멸의 위기에 처해 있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월평균 실질임금, 고용률, 문화예술활동 등 생활 수준 또한 심한 격차가 나타났는데요.
대한민국은 서울과 수도권의 인구 집중으로 지역 불균형과 지역 소멸이 위기에 처해 있는 현실을 지적하며 지방이 살아야 서울도 살 수 있으며 균형 발전과 수도권 비수도권의 격차 해소를 위해 충청권 메가시티가 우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 충북, 대전, 세종 4개 시도가 충청 메가시티를 통해 행정 경제적 통합을 이룬다면 충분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면서 수도권 공공기관, 대기업, 대학의 신속한 이전이 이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또한 지금 한창 협의 중인 충청권 초광역의회 구성을 조속히 마무리해 충청권 메가시티가 제2의 수도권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인철 의원은 충청남도 공동주택관리 지원대책 마련을 촉구했는데요. 공동주택이 보편적인 주거 형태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에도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층간소음 등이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이에 도민 다수의 안전과 편의가 확보될 수 있는 공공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노후화 문제 또한 심각한데 공동주택관리법상 의무관리 대상이 아니라 사각지대에 방치돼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충청남도 공동주택 안전관리센터 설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관리센터를 통해 공동주택 노후도에 따른 안전성 확보로 도민의 안전과 편의 제공이 가능할 것이라고 덧붙이며 더 나아가 공동체 실현으로 경제성 증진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의 경우 공동주택 관리와 감사 업무부서가 이원화돼 과태료 부과 등 처벌 위주의 감사에 편중돼 있다며 컨설팅 중심의 행정지도를 통해 공동주택을 관리해 도민의 더 나은 행복한 주거생활을 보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방한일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충청남도의회 위상, 스스로 지켜가야 한다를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갔는데요. 지난 11월 30일 충청권 4개 시도의회 의장간담회에서 조 의장이 4개 시도가 동등하게 4인씩 의원을 구성하는 내용의 충청권 초광역의회 구성규약에 서명한 것에 대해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사전에 합의한 충남도 의원들의 의사를 무시하고 충청권 특자체 4명씩 균등 배분한 의회 구성안에 합의한 사유와 경위가 무엇이며 그 합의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며 충남도민의 권익을 생각해 보았는지 묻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행위는 220만 도민을 대표하는 우리 충남도 의원들의 뜻을 무참히 저버린 행위로 충남도의회 위상을 크게 실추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중차대한 사항을 임의대로 처리한 것에 대해 응당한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충남도의회가 스스로 도민의 대표성과 위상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철기 의원은 구조 인력의 안전을 위한 긴급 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신속 구축을 주장했는데요. 지난 2020년부터 3년간 긴급 차량 교통사고 발생 건수가 꾸준히 증가했고 총 27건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긴급 차량은 항상 도민의 소중한 생명과 안전, 사고 예방을 위해 애쓰고 있지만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구조 활동에 힘쓰다 보니 교통사고와 부상의 위험을 늘 떠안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긴급자동차 양보 의무 위반 시 도로교통법은 20만 원의 과태료를, 소방기본법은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명시돼 있지만 두 번 모두 진로를 양보해야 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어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이를 지적했는데요.
배려와 양보를 통해 응급을 요하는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앗아가는 일이 없길 바란다면서 강제력이 동원되지 않아도 잘 갖춘 도로교통망과 운전자들의 준법의식으로 사고 없는 충남도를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
김명숙 의원은 도립공원의 자연생태관찰원 건립의 필요성을 제안하며 1973년 3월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이후 멸종위기 생물이 다양하게 보존되고 있는 칠갑산이 최적의 대상지라고 제안했는데요.
도립공원 칠갑산은 숲과 내와 호수로 이루어져 다양한 생물종과 멸종위기종을 보유하고 있고 산림 분야는 중부와 남부가 교차하는 지역으로 다양한 수종이 자생하는 산림생물 다양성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지역이라고 말하며 자연생태관찰원 건립 최적지는 도립공원 칠갑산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상기후에 맞서는 방법으로 충남도가 탄소중립 경제특별도를 선포했듯이 생물다양성 특별도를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그 첫걸음이 도립공원 자연생태관찰원 건립으로 생물다양성을 보존하고 자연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 보존으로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연 생태계 자원을 후손에 물려주도록 해야 한다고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상임위원회별 핵심 소식을 전해드리는 상임위 브리핑 시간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 2024년도 충청남도의회 의회운영 기본계획 협의의 건 등 10건을 처리했는데요.
또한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세입 예산은 1,693만 원으로 기정예산 300만 원보다 1,393만 원을 증액 편성했습니다. 세출 예산안의 경우 212억 1,283만 원으로 기정예산 218억 709만 원보다 5억 9,426만 원을 감액 편성했습니다.
도의회가 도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의원들의 활발한 의정활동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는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했는데요. 국내여비와 기관운영 업무 추진비 등 총 4,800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또한 2024년도 본 예산안에서는 총 80억 5,790만 원을 감액했는데요.
또한 예산이 필요한 사업은 예산을 편성하고 의회의 심사를 받아야 함에도 막대한 풀 예산을 편성함을 지적하며 앞으로 지방자치단체 회계관리에 관한 훈령과 지방재정법을 반드시 준수하고 필요한 예산은 의회의 재정심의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도청 구축 중장기 계획 수립 용역을 정책 연구 용역에서 학술 연구 용역으로 변경했는데 메타버스 산업과 관련하여 앞으로 충남도가 선도적으로 지향하는 목표를 먼저 갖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회보험료 지원 사업에서 지원하는 사회보험료 중 고용보험보다는 실제 근무 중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산재보험의 지원이 소상공인에게 더욱 필요한 부분으로 소상공인에게 더욱 보탬이 되는 사회보험료 지원을 제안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는 2024년도 본 예산안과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조례안 등 안건을 심사했는데요. 사업의 실효성과 적정성을 고려 자치안전실 소관 4건과 문화체육관광국 소관 16건에 대해 40억 1,000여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총 29억 원을 들여 6,200명의 자율방범대원들에게 피복비를 지원하는 사업과 관련해 특정 피복업체 지정 등으로 특혜 문제 발생을 우려하며 경쟁 입찰을 활용하는 등으로 실효성 축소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관광지 이용 시 불편함이 없도록 인센티브 제공 및 관련 협회와의 협업 등 적극 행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어 5년 동안 국외문화재 환수기금이 조성되어 있지만 구체적인 성과와 실적이 없다고 이를 지적하며 조성된 기금을 활용해 충분한 성과를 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주민자치 활성화 지원 사업 등 주민자치 관련 예산을 심의하면서 일반화된 기본교육 외에도 주민자치 현장을 바로 알 수 있는 실질적인 프로그램을 추진해 줄 것과 유사 사업의 예산이 중복 지원되지 않도록 사업을 재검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는 2024년 본예산안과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2024년 예산안 총세출 4조 3,793억 원에서 23억 5,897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또한 여성가족정책관 2024년 본 예산 심의와 관련해서는 양성평등 홍보물 제작, 포럼, 토론회 교육, 거버넌스 구축 등 충남은 양성평등 관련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최근 10여 년간 양성평등지수 전국 꼴찌를 달리고 있는 상황을 지적하며 양성평등지수를 높일 수 있도록 더욱 분발해주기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청소년 쉼터 운영 사업과 관련해서는 청소년 쉼터는 최소한 지역별로 한 개소씩은 있어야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비행 및 범죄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현재 5개 지역, 9개소인 청소년 쉼터를 추가로 설치할 수 있도록 추가 예산 확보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기후환경국 2024년 본 예산 심의에서 생태계 교란 생물 퇴치 사업 사업비가 제자리인 것과 관련해 충남의 생태계를 교란하는 외래 생물종 퇴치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면서 충남도 자체 예산을 좀 더 신경 써달라고 말했습니다.
농수산해양위원회는 지난 11월 30일부터 12월 5일까지 3일간 1조 5,415억 원 규모의 2024년도 본예산안 심사를 통해 총 31억 5,800만 원을 삭감했는데요. 면밀한 심사를 통해 농림축산국, 해양수산국, 농업기술원 등 내년도 일반회계 예산 총 14건 31억 5,800만 원을 삭감 조정했습니다.
또한 내년도 농업기술원의 예산 확보의 미흡함을 지적하며 정부의 예산 감액 여파로 국비를 포함한 예산 확보가 어려웠던 것은 인지하지만 추후 추경으로 예산을 확보해 농업기술 개발 보급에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충남의 평균 농지 규모는 1.55헥타르로 약 2천만 원 소득에 불과하다면서 농민의 점진적인 소득 향상으로 도시민과 청년이 살고 싶은 농촌으로 만들기 위해 관례적 예산 편성보다 수혜자인 농민의 요구를 파악하고 편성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연안 지역에 대한 해양 쓰레기 수거를 위한 해양환경 도우미 인력이 대폭 축소됐는데 현재 해양 쓰레기 문제가 심각한 만큼 사업 추진에 차질이 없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는 건설소방위원회 소관부서의 2024년 본예산을 심의하고 과다계상 및 사업 재검토가 필요한 사업 등 총 20건에 대해 세밀한 심사를 통해 2024년 본예산 1조 6,738억 원 중 27억 5,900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또한 시외버스 경영서비스 개선 지원 사업의 경우 시민들의 서비스 만족도 평가 시스템을 투명하게 반영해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해달라고 말하며 시민의 혈세인 세금으로 지원되는 사업인 만큼 철저히 추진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도민 참여 예산 사업 중 보행 중 휴대폰 통신 제한 사업의 경우 학생들의 안전사고를 줄이겠다는 기획 취지가 매우 좋다고 이를 칭찬했는데요. 대국민 홍보 등을 충분히 펼쳐 교통사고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또한 생활 밀착형 SOC 사업 추진은 시군이 시행 주체가 되는데 그 지역 여건과 수요에 맞는 사업을 추진해달라며 특히 인구 소멸이 가속화되고 있는 지금 지방자치 및 지역 균형 발전 정책을 다시 한번 꼼꼼히 분석해 집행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난 11월 30일부터 12월 5일까지 4일간 4조 9,477억 원 규모의 2024년도 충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예산안을 심사해 총 228억 5,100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주요 삭감 사업은 학생 건강증진 통합교육체험관 신축비, 가칭 기록원 설립비, 본청 청사 증축비 등 총 11건입니다.
특히 기금 운용 계획안은 2024년 세입 예산안이 정부의 국세 수입 감소 등에 따라 작년 대비 4,331억 원 감소해 통합재정 안정화기금과 시설환경 개선기금을 합한 총 4,366억 원을 교육비 특별회계로 전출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방학 등으로 교육의 공백 기간에 문화예술 체험 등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직속기관에서 역할을 해달라고 주문하며 특히 모든 학생이 AI, 소프트웨어 교육에 공정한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세밀하게 검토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 교권 보호 관련 사업처럼 시급한 경우에는 예산을 충분히 편성해 학생의 행복과 안전을 강화하고 교권을 보호하며 서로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충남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지난 12월 8일부터 12일까지 3일간 10조 8,108억 원 규모의 2024년도 충남도 본 예산을 심사해 120억 8,227만 원을 삭감 예비비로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각 상임위원회 예비심사를 통해 감액 조정된 203억 3,587만 원보다 82억 5,360만 원이 부활한 규모인데요. 예결특위는 예비심사 결과를 충분히 반영하면서도 지역 현황과 밀접하거나 도민 삶의 질 향상에 직결되는 예산은 상임위에서 조정한 원안대로 심의하는 등 심도 있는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지난 12월 13일부터 14일까지 이틀간 4조 9,477억 원 규모의 2024년도 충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예산안 등 4건의 예산을 심사해 2024년도 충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해 3건 50억 6,460만 원을 감액 조정했습니다.
주요 사업별로 보면 초중고 입학준비 47억 원, 초중등 영어교사 융합형 직무연수 및 심화과정 직무연수 3억 원 등이 사업 재검토 등을 이유로 감액 의결하고 7건의 부대 의견을 주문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세수 부족에 따른 세입 감소가 불가피한 만큼 세입 추계의 적정성과 불필요한 선심성 예산 편성은 없었는지, 필요한 사전 절차는 준수했는지 등을 신중히 심사했다고 밝혔는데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아이들을 위한 교육 환경 개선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충청남도 교육청에 주문했습니다.
지난 12월 14일에는 충청남도 미래일자리 창출 특별위원회 제6차 회의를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일자리 창출 조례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일자리를 자체적으로 평가하는 항목을 추가해야 되는 것이 특위의 결과물이자 재정 지원한 일자리 사업을 평가하는 시스템을 집행부가 하기로 했으나 그것들이 잘 되고 있는지를 수시로 점검해 그동안 해온 미래 일자리 창출 특별위원회의 결과물들을 실효성 있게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충청남도 미래 일자리 창출과 일자리의 질을 높이는 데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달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상 상임위 브리핑이었습니다.
충남도의회는 지난 12월 5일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에 특별회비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접견실에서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문은수 회장과 우광호 사무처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특별회비를 전달하고 노고를 격려했는데요.
이번에 전달된 특별회비는 신속한 재난구호 활동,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봉사활동, 지역보건사업 등 적십자 인도주의 사업 수행에 필요한 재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에는 지역민원상담소 우수위촉 상담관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번 표창장 수여는 지역민원상담소 운영 활성화와 위촉상담관 사기 진작을 위해 진행됐는데요.
2023년 하반기 중 지역 민원상담소 민원상담 처리 실적, 간담회 시 우수 사례 발표 등 상담소 운영 활성화 기여도, 근무수칙 준수와 교육 및 간담회 참석률 등에 있어 실적이 우수한 상담관 3명을 선정해 표창했습니다.
선정된 서산, 예산, 태안 지역 민원상담소는 매월 높은 민원상담 실적을 달성하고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등 도민과의 소통을 위한 민원상담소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도민을 위한 의정소식 홍보 효과를 높이기 위해 시인 나태주 씨와 배우 민경진 씨, 화가 박진균 씨와 코미디언 김두영 씨 등 4명을 충남도의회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더욱 폭넓은 분야에서 홍보대사를 활용하기 위해 2인에서 4인으로 늘리고 활동 분야도 다양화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홍보대사들은 2025년 12월 12일까지 2년간 활동하게 되는데요.
의정 아카데미 및 워크숍 등 의회 주관 행사 참여, 작품 활동을 통한 협력, 의정활동 홍보를 위한 도민 메시지 지원 등 도민과 의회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충청남도의회의 다양한 의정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충청남도의회 영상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